모든 국민이 추모의 마음을 모으는 국가 애도기간 중 현직 대통령에 대한 불법적 체포영장 집행이라는 대단히 우려스러운 사건이 일어났다. 이에 국민의힘 국회의원 일동은 사회, 사회적 혼란을 해소하고 법치주의와 민주주의 헌정질서 복원을 위한 입장을 밝힙니다. 첫째, 시민들과 군, 경찰, 경호처 관계자들의 안전을 위하여 공수처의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은 즉각 중단되어야 합니다. 공수처의 부당한 체포영장 집행을 규탄하는 하고 걱정하는 다수의 국민들이 대통령 관저 앞에서 연일 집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오늘은 민주노총이 관저 앞에서 경찰관 등을 폭행하는 등 폭력 집회가 벌어지면서 관저 주변 충돌 우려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